가보도록 하시죠. 자, 9번 문제입니다. 9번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씩 여러분이 이제 그림이 나오면서 아, 조금 어려워지나 이런 생각 좀 하셨을 수 있는데요. 자, 포물선 문제니까 이건 기하와 벡터 문제였어요. 자, 이 문제 역시 연계는 됐습니다. 여러분 수능 특강에서요. 수특의 기백에서 39페이지 예제 3번입니다. 요것도 만약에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이 공부를 하는 이제 앞으로를 준비하기 위한 공부를 하시는 뭐 2학년 학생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라면 당연히 연계 제가 해드리는 문제들을 써드리는 문제를 찾아보시는 게 좋아요. 듣는 김에. 아시겠죠? 왜냐하면 보면 아, 되게 많이 연계가 됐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이 문제도. 왜냐면요. 이 문제 자체에서는요. 포물선 문제 일단 똑같은 문제이고요. 포물선의 성질을 이용하면서 동시에 포물선의 접선을 구하게 하고요. 이 수특 문제에서 그리고 나서 그 접선의 x절편을 구해서 그 다음으로 진행하는, 이때는 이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는 식의 문제였고 이때는 넓이를 구하는 식의 문제라 마지막 마무리가 좀 달랐을 뿐이지 전체적인 맥락이나 이용하는 것들은 아주 유사했습니다. 포물선의 성질을 이용하고 점을 주고 접선을 구하고 그리고 x절편도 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 아주 유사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는 그림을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시죠. 자, 그림은 이렇습니다. 자, 보시면요. 그림 대충 보셔도 감 오시죠? 요 A라는 점을 지금 접점을 정해준 거예요. 접점은 4,4라는 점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함수 정해줬어요. y제곱은 4x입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에서 접점을 할 때 그 접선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됐었죠? 그렇죠. y1, y는 요거 대신에 y1, y 넣고요. 요거는요. 4에다가 2분의 x 더하기 x1 요렇게 썼던 거 기억하시죠? 자, 따라서 y1은요. 4고요. x1도 4죠. 따라서 4y1은 다시요. 4y는 요 그 접점 자체를 x1, y1이라고 놨을 때 그때 식이니까 요것도 4가 되겠죠. 그리고 요거 약분하시면 2가 되고요. 따라서 2의 x 더하기 4구나. 정리하면 y는 2y는 x 더하기 4구나. 여기까지 하실 수 있겠어요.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접선을 완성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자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직선의 x절편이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러면 이 가로의 길이, 다시요. 밑변의 길이가 나오는 거죠. 삼각형에서. 그죠? 그 다음에 요 높이의 길이까지 알면 이제 넓이는 완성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지금 y축이 아니란 말이죠. 이게 뭐죠? 문제에서 보세요. 그쵸, 준선이라 그랬죠. 따라서 포물선의 초점이 지금 요 방정식이기 때문에 초점이 1,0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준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아, 이때 x축과 만나는 점은 마이너스 1이었고 그럼 요게 x절편을 구한 다음에 요 길이는 두 개의 사이의 거리를 생각해주면 되겠구나. 그러면 이때 높이는 아, 마이너스 1일 때 그때 y값이 되겠구나. 그러면 요거를 이 식에다가 넣어주면 y값이 나오겠구나. 요렇게 접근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요. 아, 죄송합니다. 요 식이 아니라 요 직선에다가, 그죠? 직선의 높이니까 요 직선에다가 x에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요 높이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아이디어는 다 짰어요. 자, 그럼 s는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구해야 되는데요. 이때 뭐가 필요하다고요? x절편이 먼저 필요하더라. 그럼 누가 0일 때? Y가 0일 때. Y가 0일 때 x값은요, 마이너스 4입니다. 따라서 x절편이 마이너스 4가 돼요. 이 점이. 길이는 얼마예요? 3이죠. 따라서 밑변은 3입니다. 그 다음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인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이너스 1을 직선에 대입했을 때 그때 y좌표, 즉 마이너스 1을 요 직선에 대입하면요. 여기 살짝 대입해주면 이 y가 3이 되니까 y는 2분의 3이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요 2분의 3이 바로 요 높이가 되더라. 아, 그럼 여기다가 2분의 3 넣으면 되겠네. 여기까지 됐나요? 좋습니다. 그래서 요 과정을 거쳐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넓이가 나오는 거죠. 자, 갑니다. 4분의 9가 되나요? 좋습니다. 여러분 교재에서 4분의 9라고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수특 기백 문제 아주 유사했던 문제예요. 이 문제를 풀 수 있었다면 접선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얘기 쭉쭉 진행할 수 있고요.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수특 기백 문제보다 이게 좀 더 쉽지 않았나 싶어요. 어찌됐든 잘 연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10번 문제로.